교체가 안 된 선수들은 황순재 선수의 플레이를 좀 많이 예.
네. 특히 이제 가드 계열에서.
음, 네. 아, 교체 가능합니다. 사 쿼터 이 분 아래로 떨어져서 데드 타임에 들어오면 먹힌 팀만 교체가 가능합니다.
네. 그렇죠.
실점한 팀만.
네.
예. 자, 그래서 다이너마이트는 김동현 선수가 다시 들어왔죠. 아까.
좀 멤버 다 돌렸어요.
예. 자, 팔십삼 번에 소지섭인가요? 소지, 소지천 선수, 손, 손지천 선수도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.
그렇죠. 근데 아홉 명이 다 들어온 거죠?
예. 예. 십 번 차재성 선수 들어왔나요?
감독님이시잖아요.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
아닌데요?
차재성 선수 뛰었었, 예, 뛰었었는데, 근데, 예.
권혁기 씨라고. 뭐 일단.
아, 자, 여기서,
이제 황순재가 엠브이피 대회 두는 보관도 있을 수도 있어요. 득점 더 하라고.
예. 자, 여기서 서현종인데, 예.
오, 뭐죠?
아마 저 선수가 경기도 이슈에서 뛰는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. 졸업을 하고, 어, 동아리, 동호회를 시작한 건지, 몇 학번인지는 몰라가지고.
자, 나와야 되고요.
자, 여기서, 어우, 끌릴 뻔했어요. 예. 자, 안 다치면 됩니다. 안 다치면 돼요.
늘, 야.
오, 예. 김거, 김진웅인가요?
김진우, 김진웅이네요.
예, 김진웅.
네. 십 점을 돌파해버리네요, 김진우가.
예.
빠졌어요.
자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남은 시간 이십팔 초고요.
맞아, 공격해야죠.
자, 림은 맞춰줘야 돼요. 예, 림은 맞춰줘야 돼요.
네.
예, 림 맞춰줘야 돼요. 예. 자, 넘어와서 끝내면 돼요. 네.
해도 돼요, 지는 팀은 뭐. 지는 팀은 해도 되죠.
아, 그렇죠. 예. 자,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사십 대 육십으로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가 이십 점 차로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에 진출합니다.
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축하합니다.